그래요. 그때 난 죽었어야만 했어요. 아니요. 그때 당신은 날 죽였어야만 했어요. 하지만 죽지 않고 살아났을 때 난 무서웠어요. 내가 왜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거지? 불안과 공포와 분노와 의심으로 당신을 찾지만 당신은 사라지고 없었죠. 그래요. 당신 말대로 난 죽어 연꽃이 되어 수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어야 했어요. 그래서 그 후로 몇 번의 자살을 시도했지만 또 다시 살아날까 두려워서 시도에만 그쳤죠. 그래서 생각했어요. 내가 날 죽이지 못한다면 죽고 싶어하는 다른 사람도 도와주자고. 그렇게 사람들을 죽여주면서 대리만족할 수밖에 없었지만 당신이 했던 말들을 떠올리면서 난 사명감을 갖고 일했어요. 그런데 뭐라고? 이 모든 것들이 고객을 사로잡게 한 거짓말했다고. 내가 받은 상처를 알아? 알아! 지금껏 당신의 그 궤변에 속아서 그들을 자살로 몰아버린 난 어떻게 해야 돼? 나 때문에 죽어버린 그 사람들은 대체 뭐냐고요? 나 당신을 용서할 수가 없어요, 회장님. 아니, 이제 집사님이라고 해야 되나? 어디 한번 회개해 보시죠.
절대 사절 또 붙여보고 절대 사절에 사자에 죽을 사자를 써서 붙여도 보고 끝에 절자에 가위를 그려 붙여보는 등 별짓 다 했어요. 해도 안 되니까 나중에는 안 되겠다 싶어 호소문까지 써봤어요. 신문을 배달하시는 지체 높은 선생님, 엎드려 비웃건대 절대로 신문을 놓지 말아주세요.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죽어도 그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알겠니? 다 소용없었어요. 한 건의 배달 사고도 없이 한 달분이 고스란히 모아졌죠. 고지세는 승리의 깃발 마냥 펄럭이며 날라왔고요. 정말이지 전 돈 때문이 아니에요. 우리 집 형편에 8,000원이 문제겠어요? 그 족속들이 하는 짓 좀 보세요. 그들은 지금 비웃고 있는 거예요. 오늘 아침 전화가 그걸 증명하죠. 그 총문지 문제하는 놈이 용기백백하게 전화를 했더라고요. 신문대가 입금되지 않아서 전화드립니다. 바쁘시면 제가 직접 찾아뵈도 될까요? 저희 보업소도 결산을 해야 하거든요. 정말 용감하지 않아요? 혹시 그놈 미친놈 아닐까요? 아니면 모자란 놈이던가요? 제 말이 맞죠? 그놈 좀 이상한 놈 같죠? 저기 마침 오네요. 여러분은 제가 미친놈을 어떻게 다루는지 지켜만 보세요.
누가 나 지켜달래? 날 지켜줄 게 아니라 그냥 옆에 있었어야지. 날 먹여 살리려고 하지 말고 나랑 같이 먹으려고 했어야지. 내가 울면 같이 울고 같이 슬퍼했어야지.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이 안에서 잊혀지지가 않아. 내 잘못이 아니란 것도 알아. 상황이 어쩔 수 없었다는 것도 알아. 그래서 원망이 기어오를 때마다 누르고 누르고 참았어. 그런데 그런 나한테 왜 그렇게 가벼웠니? 내 슬픔이 하찮아지게 왜 매번 그렇게 가벼웠어? 그때부터야 우리가 삐걱거린 건. 나 좀 들여다봐주지. 나 좀 안아주지. 나랑 좀 울어주지. 내가 뭔 짓을 했는데, 어? 나 좀 살아야겠으니까. 내가 좀, 나도 좀 살고 싶어서 그랬다. 왜? 아, 그래? 내가 텔레비전에 나가서 내 얼굴에다 침 뱉고서 여성연대 개똥으로 만들었다 치자. 넌 뭔데, 이씨. 우리 이용해 먹으려고 접근했지, 너? 너 노동인권인지 뭔지 네가 가르쳐줬잖아. 우린 그런 거 몰라. 네가 가르쳐줬잖아. 페미니스트인지 뭔지. 너 그래가지고 유명해졌잖아. 그치? 너 그 끝발로 너 정치해 먹으려고. 아니야? 내가 네 본색 알았으니까 나도 내 살길 좀 찾아가기로 했다. 왜? 그렇게 잘난 사람이 왜 자기 앞에 진실을 외면해? 자기 앞에 진실이 안 보여? 두 눈 똑바로 뜨고 봐. 난 보여. 자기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사람의 진실. 그 진실을 왜 못 봐? 자기 앞에서 이렇게 허덕이고 애원하고 울면서 목이 타게 갈망하고 있어. 대단한 걸 바라는 것도 아니야. 따뜻한 말 한마디. 진실에서 우러나는 말 한마디. 그래, 널 사랑한다. 그 말 한마디도 못해줄 거면서 진실을 얼어 죽을 놈이 진실이야. 그 사람이 사랑 그 약속은 중요하면서 우리들 사이의 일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야? 솔직히 말해. 이제 내가 싫어졌지. 그럼 내가 좋아? <laughs> 그것 봐. 대답 못하잖아. 내가 자기하고 같은 사무실에 있는 것도 싫고 자기를 도와주는 것도 싫고 자기한테 말도 안 시키고 아는 척도 안 했으면 좋겠지.
나중에 언제 다 늙어서 사랑도 열정도 다 쭈구렁 망탱이가 된 다음에 남 얘기하듯 점잖게 그래, 혼자 있게 해줄게. 영원히 없어져줄게. 자기밖에 모르니까.
엄마, 나 이번 주까지 월차 냈으니까 출근 안 해도 돼. 엄마. 엄마? 엄마가 없지. 퇴근하면 주방에서 비지찌개가 끓고 있고 청소기 돌리는 소리, 흥얼흥얼 찬송가 부르는 엄마의 콧노래. 하, 듣고 싶어. 너무나 듣고 싶어. 엄마의 잔소리라도 제발 한 번이라도 듣고 싶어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누구세요? 저를 아세요? 우리 엄마 아세요? 뭐야? 내가 모르는 번호인데? 엄마가 기기 변경하면서 번호 바뀐 걸 모르나? 근데 내 이름 어떻게 알지? 또 그 번호네? 여보세요? 아, 안녕하세요. 죄송한데요. 우리 엄마랑 같은 교회 다니시는 분 같은데. 아, 네. 제가 진주인데요. 모르시는 것 같아 말씀드릴게요. 우리 엄마 돌아가신 지 일주일 넘어서 전화를 받지 못하시고요. 제가 엄마 전화를 대신 받은 건데 엄마한테 용건이라도. 저기요? 저기 아주머니 여보세요? 아, 뭐야. 저기요. 장난 전화하려면 다른 데 하세요. 나이 먹고 이렇게 장난치시면 재밌으세요? 하, 우리 엄마는 무슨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가장 아파하고 있을 때 이런 장난질은 사람이 할 짓이 아니죠. 아, 이렇게 상처 주면 기분 좋나요? 아, 이런 짓 하지 마세요. 진짜 힘듭니다. 정말 짜증나네요.
네, 힘듭니다. 엄마 돌아가시고 얼마 안 됐는데. 아, 글쎄, 전화할 일 없고요. 전화 주지 마세요. 아, 돈 필요 없고요. 보이스피싱도 사람 가려가면서 하세요. 하, 얼마 전에 엄마 하늘나라 보낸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더 이상 상처 주지 마시고요. 힘들다고요. 저기요, 여보세요. 여보세요, 아주머니. 하, 뭐야, 끊었네? 아, 뭐야, 진짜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? 아니지. 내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있잖아. 진짜 누구야? 엄마, 보고 싶어. 아, 오늘은 전화가 없네. 아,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거야. 정신 차려, 진주야. 우연히 잘못 걸린 전화일 뿐이야. 아, 여보세요. 어떻게 된 거야. 전화 준다고 했으면서 그렇게 또 혼자 두고 떠날까 봐 겁났잖아. 또 혼자 되고 싶지 않아, 엄마. 엄마? 아니, 아주머니. 근데 아주머니. 아, 아니, 그러니까.